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코로나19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지역서점을 살리기 위해 작가와의 만남 행사 등 다양한 활성화 사업을 모색하며 시는 다음 달 2일부터 지역서점 전수조사를 실시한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이 순유입을 1년 가까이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북부권 대표 산업단지인 검단 일반산업단지가 뷰티풀파크로 재탄생하는데, 시는 경제성장의 핵심인 산업단지를 환경 친화적인 산업단지로 변신을 꾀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개항장 건축자산 보존을 위한 건축자산 진흥구역 지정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고령화와 부동산 침체로 국내 인구 이동이 47년 만에 최저 수준을 찍었지만 인천은 전입 인구가 전출 인구를 뛰어넘은 순유입을 1년 가까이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는데요. 27일 통계청이 발표한 2022년 3월 국내 인구 이동에 따르면 올해 3월 이동자 수는 58만 7천 명으로 1년 전 같은 달보다 20.1% 감소했으며, 통계청은 인구 이동이 줄어든 원인으로 인구 고령화와 3월 주택 매매, 입주 예정 아파트 물량 감소 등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60대 이상 인구의 비중이 늘어난 데 비해 상대적으로 이동이 잦은 20, 30대 인구 비중은 줄어들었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이사보다는 관망을 택하는 분위기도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가 오는 29일 중동구 개항장 산업유산지역과 개항기 근대건축물 밀집지역에 대한 건축자산 보존 방안과 진흥구역 지정 및 관리계획 수립 용역 중간 보고회를 연다고 전했는데요. 이번 용역에서 핵심 지역은 중동구 개항장 산업유산지역이며 개항기 근대건축물 밀집지역은 기수립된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는 것이나 중동구 개항장 산업유산지역은 낙후된 지역인데다 일진전기 등 산업유산이 있어 지구단위 계획을 새로 수립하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중동구 개항장 산업유산지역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통해 일진전기 인천공장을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한다는 구상이며, 북성포구도 북성포구 매립지를 활용한 수변형 상업특화거리와 문화복합단지 조성 등 공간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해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